시력교정 수술 후 온찜질 눈꺼풀 세정법입니다. 샤워기 온찜질은 샤워기의 뜨거운 물로 10분간 눈을 감은 상태에서 찜질합니다. 이때는 화상 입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샤워기 말고 따뜻한 물수건을 이용하셔도 좋습니다. 약 40도씨의 따뜻한 물수건을 만들어서 눈꺼풀에 직접 닿을 수 있도록 한쪽 눈씩 얹어서 5분 간격으로 4번, 총 20분간 찜질합니다. 온찜질이 끝나면 눈꺼풀 세정을 시작합니다. 온찜질 후에 눈꺼풀에 분비된 노폐물을 눈꺼풀 전용 세정제나 비눗물로 깨끗이 닦아주어야 합니다. 정확하게 속눈썹 뿌리를 닦아주세요. 온찜질과 눈꺼풀 세정을 100일 이상 꾸준히 해주시면 안구 건조증도 완화되고 안검염과 같은 염증도 예방됩니다. 수술 후 눈 건강을 지켜주세요.